다음에 옆구리를 콕 찌르면서 자, 짜릿하게 사세요. 자, 준비하시고 짜릿하게 사세요. 시작! 짜릿하게 사세요. 자, 마지막 네, 웃으면서 살아야 되겠죠? 자, 준비하시고. 실제로요, 여러분, 우리가 긴장해 있거나 뭐 딱딱해 있을 때 그때 막 회의 토론하면요, 실제 우리 뇌가 딱딱해서 잘 흡수가 안 된다고 해요. 예, 방금처럼 이렇게 몸 풀고 웃고 이러면 뇌가 말랑말랑해지면서 알파파가 증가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학습 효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게 몸 풀고 마음 풀고 딱딱한 청렴 강의 최대한 부드럽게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렴 강의를 하기 앞서서 청렴의 반대, 즉 부패, 단어 뜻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부패, 말 그대로 썩을 부, 무너질 패, 썩어서 무너져 내린다. 그죠? 국가든 개인이든 조직이든 썩으면 당연히 무너지는 것, 이게 바로 부패입니다. 여러분 사실요, 모든 왕조사의 말기를 보면 거의 이렇게 부패해 있죠. 그렇죠? 고려시대든 뭐 신라시대든 말기가 되면 이렇게 굉장히 부패해 있고 결국 그 국가가, 그 나라가 무너졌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썩으면 무너지는 게 바로 부패. 그래서 이 부패를 방지하고 청렴한, 예전에는요, 부패라고 하면 그냥 단순하게 뭔가 배임 횡령, 딱 봐도 누가 봐도 이 뭔가 돈의 문제, 뭐 검은 돈, 이런 부패 이렇게 막 들은 이런 것만 소위 부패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요즘은요, 기본적으로 배임 횡령은 뭐 기본이고, 그것을 좀 더 확장되어서 어디까지 부패를 보냐, 불공정이나 불투명 혹은 온정주의, 연고주의도 소위 부패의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더라. 즉 부패에 대한 개념이 점점 점점 확장되고 있다.